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이번 주에는 함수 중복과 static 멤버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먼저 함수 중복이 무엇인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중복은 function overloading이라고도 하는데요. 일종의 다형성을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C 언어에서는 못 봤을 내용이에요. 그리고 자바나 씨 플러스 플러스처럼 객체지향 언어에서 클래스 내에서 같은 클래스 내에서 똑같은 이름의 함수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 이거는 앞부분에서 저희 생성자 봤을, 봤을 텐데요. 생성자 같은 경우에 클래스 이름하고 똑같은 method였잖아요. 그리고 이 생성자도 똑같은 이름으로 여러 개를 사용 가능했었거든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함수 중복을 허용한 함수 중복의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함수 중복이고 어떤 거는 에러가 나고 기준이 뭐냐면 이걸 여기서는 함수 중복 성공 조건이라고 어, 표기를 해놨는데요. 그 중복 함수들은 모두 이름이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름만 동일한 게 아니라 매개 변수도 모두 동일하면 이거는 함수 중복이라고 하지 않고 동일한 함수가 존재해서 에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함수 중복, 즉 function overloading을 가능하게 하는 조건은 매개 변수 타입이 다르거나 개수가 다르면 됩니다. 이때 이제 리턴 타입은 상관이 없다는 것이 뭐 앞에 리턴 타입이 다르고 매개 변수도 같으면서 이름도 동일하면 이거는 function overloading이 아니라 에러가 나는 그 상황이고요. 리턴 타입이 뭐 같다, 같다 하더라도 매개 변수 타입이 다르면 이거는 function overloading이 됩니다. 그리고 리턴 타입은 function overloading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함수 그 overloading이 가능한 범위를 보면 상속 관계라는 것은 부모, 이거는 기본 클래스, 즉 부모 클래스, 파생 클래스는 자식 클래스라고도 하죠. 상속받은 이런 클래스들 사이에 그 발생할 수 있는 함수들, 그리고 어 보통 함수 사이에서도 그 다음에 같은 같은 클래스 안에서도 함수 중복을 허용한다는 겁니다. 자, 이때 등장하는 용어 하나가 있는데요. 이게 다형성이라는 용어예요. 근데 이 다형성은 어떤 여러 가지 형태와 성질을 갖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음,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산술 연산자로서의 덧셈을 할 수 있는 연산자로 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문자열들을 이어주는 연결자로 쓰이기도 하고 이렇듯이 이제 하나의 똑같은 표기법을 해서 다른 어, 기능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그걸 우리가 다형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함수 중복을 하게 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왼쪽에 보면 지금 sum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함수 이름은 모두 sum으로 동일하고요. 어, return 타입은 int형, double형, int 타입인데요. return 타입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했고요. 자, 매개 변수를 보게 되면 처음에 있는 것은 매개 변수 개수가 세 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 개고 세 번째는 두 개지만, 자, 똑같은 매개 변수 개수를 가지지만 어, 두 번째 있는 sum의 매개 변수는 더블형이고 세 번째 있는 sum의 매개 변수는 int형이에요. 그래서 매개 변수 개수도 다르기도 하고 서로 타입도 다르기도 해서 이것들은 모두 에러가 나지 않고 잘 정의된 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함수를 호출하는 입장에서 살펴보게 되면 sum을 부르는데 그러면 이 세 개 함수가 모두 해당됩니다. 처음에는. 그런데 이 안에 매개 변수가 쉼표로 나열돼서 세 개가 들어가고 있죠. 그러면 이 매개 변수 세 개짜리 함수가 호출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매개 변수가 두 개이긴 하지만 이게 지금 더블형이잖아요. 자, C 플러스 플러스에서의 기본 실수형은 더블형이고요. C 언어에서의 기본 실수형은 float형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C, C 플러스 플러스에서 float형 십이 점 오입니다 라고 하려면 뒤에 F자를 붙이고 가는 것이고요. C 언어에서 그 실수를 표현할 때 어, float형 실수입니다. 그럴 때는 일반 소수점 이렇게 십이 점 오 이렇게 쓰는 거고, 이제 더블형일 때만 또 따로 표기를 합니다. 일단 이거는 뒤에 F가 붙어, 붙어 있지 않으니까 이건 더블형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더블형이 더블형 이게 호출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와 육이 int형이잖아요. 그래서 int형짜리 두 개. 자, int형은 첫 번째 것도 int형이지만 첫 번째 sum은 함수가 보면은 매개 변수가 세 개란 말이죠. 그래서 두 개짜리 매개 변수가 있는 int형이 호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컴파일러가 뭐 구분한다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이렇게 함수 중복되는 것도 다 컴파일러가 번역하는 수준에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실행상의 뭐 속도라든지 이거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이번 예제는 어, 함수 overloading, 그러니까 function overloading이라고 할 수 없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보면은 이름 똑같고, 자, 매개 변수까지 똑같아 버립니다. 이거는 우리가 함수 overlo, overloading으로 인정하지 않고 동일 함수로 해서 에러가 나겠습니다. 자, 이거는 return 타입은 다르, 다르긴 해요. 그래서 두 개가 완전히 다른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애매모호함이 발생하면 해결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서, 자, 예를 들면 자, sum을 호출할 때 이하고 오를 주면서 호출합니다. 그러면 일단 호출하게 되면 sum을 날아가는데, 자, 그 매칭되는 sum을 찾기가 힘들다는 거죠. 이하고 오가 둘 다 int형이고 어, 첫 번째 함수도 int형의 매개 변수를 두 개 가지고 있고 두 번째 함수도 int형의 매개 변수 두 개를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리턴 타입은 실행을 했을 때나 그때 가능하신 것이고 들어가면서부터가 어떤 함수로 그 매칭이 돼야 될지 애매모호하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컴파일러가 이걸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 함수 중복의 실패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음, 이번에는 함수 중복, 즉 function overloading을 하게 되면 편리한 점을 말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그 왼쪽의 경우에는 지금 역할이 왼쪽 경우와 오른쪽 경우가 기능은 똑같습니다. 함수 세 개가 존재하고 각각의 함수에서 출력하는 내용도 똑같습니다. 근데 첫 번째 왼쪽의 경우는 어, 함수 이름이 각각 달라요. 그리고 어, 오른쪽의 경우에는 함수 이름이 똑같아요. 똑같은데 매개 변수 어, 리스트가 달라요. 처음에 거는 매개 변수가 없고 두 번째 거는 매개 변수가 하나, 스트링이 하나 있고 세 번째는 int형과 스트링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왼쪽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둘 다 다 상관은 없어요. 다 옳은 문제인데 이제 어, 메시지를 출력한 데 있어서 메시지 일이 매개 변수가 없었던가? 메시지 삼를 불러야지 매개 변수 두 개짜리를 줄 수 있었던가? 이거를 기억하고 있어야지만 이걸 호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메시지란 것은 무조건 화면에 메시지를 출력해주는 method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엠에스지를 부르면서 괄호 안에는 어, 매개 변수를 알아서 넣어주고 그러면 알아서 이 엠에스지가 그 호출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일일이 이름을 외우면서 호출해 주는 것보다는 하나의 이름으로 통일돼서 메시지 출력하는 거, 내가 괄호 안에 넣어준 것은 무조건 화면 메시지가 나가는 거, 이렇게 알고 호출하는 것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 같은 경우는 이름을 알아야 되고 만약에 이름을 잘못 알고 있었다면 잘못된 걸 호출할 수 있죠. 자, 엠에스지 투를 호출하면서 매개 변수를 두 개를 주게 되면 에러가 나겠죠. 이 매개 변수 두 개짜리는 메시지 쓰리 함수의 그 형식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그 불편함을 많이 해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같은 이름에서 그 기능만 제대로 안다면 같은 이름으로 여러 가지 케이스를 내가 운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이름을 외워, 잘못 외워서 하는 그러한 오류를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연습을 좀 해보겠는데요. 자, 큰 수를 리턴하는 두 개의 big 함수를 중복 정의하라 그랬어요. 자, 여기 프로토타입이라고 보여주고 있죠. 어, 반환형과 함수 이름과 매개 변수 리스트가 주어진 걸 우리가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데, 보면 어, 첫 번째 것은 int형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어, 딱 보니까 두 개의 정, 두 개의 숫자를 매개 변수로 가져와서 그 중에서 큰 숫자를 되돌려주는 그런 함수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는 배열이네요. 배열하고 사이즈가 넘어와요. 그러면 이 배열에 지금 배열의 첫 주소를 넘겨주면 이걸 호출할 때 분명히 배열 이름을 주고 호출할 거거든요. 그러면 배열의 첫 주소가 넘어와서 이 A라는 배열이 새로 생성되면서 가리키는 포인터라고 그랬죠. 그래서 똑같은 배열의 포인터를 가리키는 그런 현상이 되겠고, 그 첫 주소만 넘어오기 때문에 그 운행하는데 도움이 되라고 사이즈까지 같이 넘겨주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배열을 다 검색해서 가장 큰 수를 되돌려주면 되겠네요. 자, 이런 문제를 딱 봉착하게 되면 우리는 일단 이거 이렇게 두 개를 주고 어, 이걸 풀어라. 그러면 이걸 정의를 하는데 첫 번째 거는 큰 어려움이 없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리턴 타입이 int형이고 두 개를 비교해서 큰 거를 리턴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if문을 이용해서 그 A가 크면 A를 리턴하고 그렇지 않으면 B를 리턴하면 되죠. 자, 두 번째 걸 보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배열을 받아서 사이즈를 받으니까 우리가 배열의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검사하면서 큰 수를 구하면 되는데요. 이 큰 수 구하는 알고리즘이라 하기에는 좀 협소하지만 음, 그냥 외워두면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무조건 제일 앞에 있는, 제일 먼저인 값을 가장 큰 값이다 이렇게 정해놓고 그 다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비교하면서 더 큰 값이 나오면 그 값을 큰 값으로 교체해주는 그런 방법이 어, 가장 간단한 방법인데요. 그래서 두 번째 걸 보게 되면 가장 제일 앞에 있는 값이죠. A의 제로인 방에 있는 값을 result의 약자 레스라고 넣어놨어요. 또는 뭐 max라고 해도 되겠습니다만, 그래서 뭐 이렇게 max로 잡아 놓는 거죠. 그리고 그 뒷방부터, 즉 인덱스 일 번부터 사이즈보다 작게, 왜냐하면 인덱스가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 인덱스는 사이즈보다 어, 적게 되겠죠. 그래서 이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에이 영 번 방을 무조건 제일 큰 수다라고 놓고 그 뒷방부터 하나씩 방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검사를 하는 거죠. 뭐랑?
여기 A 그 res, res랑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res보다 그 뒷방에 있는 게 더 큰 수였더라. 그러면 그 큰 수가 다시 res가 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비교해서 뒤에 수가 더 큰 수가 나오면 res에다가 그 숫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뭐 그렇지 않으면 계속 res가 max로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for문을 다 돌게 되면 최종 큰 수가 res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를 최소, 최소값을 구하게 된다 그러면 여기 if문에서 판단문에서 부등호만 바뀌면 최소값이 구해지는 방식이 됩니다. 이거는 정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큰 수냐 작은 수만 구하기 때문에 되게 편한 거고요. 정렬을 하게 되면 이거를 for문을 중첩해서, 즉 for문 안에 또 for문을 써서 여러 단계로 계속 비교를 하면서 교환을 하셔야 되는 건데요. 이거는 큰 수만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간편하게 구해집니다. 그래서 두 개를 어, 정의를 했고요. 그러면 이거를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메인에서 어, 이걸 두 번째 함수를 호출하기 위해서 배열을 하나 만들고요. 자, 첫 번째 함수는 그냥 정수만 줍니다. 그럼 결과값 뭐 나오겠어요? 예, 당연히 삼이 나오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배열의 이름을 주면 됩니다. 배열의 이름은 배열의 첫 주소를 가리킨다. 제가 외우라고 그랬죠. 배열은 참조형 자료구조입니다. 그래서 객체, 객체처럼 참조형 자료구조라서 주소를 가, 이렇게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배열의 이름은 배열의 첫 주소를 가리킨다. 이렇게 외우시고요. 그래서 array를 넘겨주게 되면 첫 주소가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새로운 배열을 하나 만들고 그 배열이 그 첫 주소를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이 A와 여기 있는 array는 똑같은 배열, 이가 얘네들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를 넘겨줘서 for문을 어, 일부터 사까지 돌게 되겠네요. 그래서 사 번 방까지 다 검색해서 가장 큰 수를 어, 저장해서 그 수를 리턴하니까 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주게 되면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 프로토타입을 보고 어떤 자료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어떤 자료가 나가는지 안에 기능은 무엇인지 이렇게 구현하고 다시 호출해서 테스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sum을 호출하는 경우가 다음과 같을 때 sum을 중복 구현하라 그랬어요. 자, 이번에는 프로토타입을 보여주지 않고요. 호출 코드를 보여주고 있어요. 호출 코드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처음에 보면 자, sum의 첫 번째 매개 변수는 두 번째 매개 변수보다 작은 정수값으로 호출된다고 가정한다. 가정까지 줬네요. 그러면 여기 보니까 진짜 앞에 수가 뒤에 수보다 더 작게 돼, 돼 있죠. 그래서 이거는 sum인데 삼부터 오까지 합을 리턴하는 함수가 되겠고, 이 삼만 주게 되면 영부터 삼까지 합을 리턴하는 함수. 그리고 이게 그 다음에 백을 주게 되면 영부터 백까지 어, 뭐 sum을 구해서 리턴하는 함수. 결국 어, 함수는 몇 개를 더, 몇 개, 몇 개를 overloading 하면 돼요? 네, 두 개를 하시면 돼요. 이 두 번째와 세 번째는 같은 타입이잖아요. 보세요. 뭐를 리턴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함수 이름은 똑같지만 매개 변수가 전부 정수예요. 그런데 어, 처음 것은 매개 변수가 두 개고 두 번째 거는 하나, 세 번째 거 하나잖아요. 그러면 이 두 번째 명령과 세 번째 명령은 같은 함수를 호출하는 예제인 거예요. 그래서 어, sum하고 두 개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거 하나, 그 다음에 sum하고 하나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거 하나, 이렇게 어, 정의하시면 돼요. 그러면 처음 거부터 정의를 들어가면 음, sum을 그 int형에서 int형을 더하면 당연히 int가 리턴 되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리턴 타입을 int로 잡으시고 sum하고 가로 안에 두 개의 정수를 받을 수 있는 매개 변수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안에서 합계를 저장할 지역 변수 하나 만들고, 자, for문을 이용할 때는 입력받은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sum에 누적을 합니다. 그리고 sum을 리턴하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영부터니까 우리가 어, 영, 그 for문에서 앞부분을 A 대신에 영으로 잡고 뒷부분은 매개 변수 넘어온 거를 잡아서 하나씩 증가시켜서 다시 합계를 구해서 리턴하는 게 되겠죠. 이거를 호출하는 이 세 개 문장을 그대로 실천해 보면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죠. 생성자는 그, 그 클래스 타입의 객체가 생성될 때 제일 먼저 호출되는 함수고, 어, 그 함수의 주요 역할은 그 객체의 초기화를 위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가 디폴트 생성자도 있었다고 배웠고, 그리고 생성자를 명시적으로 선언하게 되면 디폴트 생성자는 없다고 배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서클이라는 클래스고요. 서클이라는 클래스 이름과 똑같이 생긴 함수를 우리가 생성자라고 했습니다. 자, 생성자가 지금 똑같은 method, 일종의 함수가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매개 변수가 없는 거, 매개 변수 int형 하나 있는 거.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중복을 구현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String 클래스 안에서 보겠는데요. 우리가 String 클래스도 보면은 어때요? 이름 똑같죠? 근데 내부에 들어있는 매개 변수 리스트가 달라요. 하나는 지금 String으로 어, String 객체를 생성하는데 여기는 매개 변수가 없어요. 여기는 두 개 다 매개 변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는 그 포인터형이고 하나는 그 String의 그 이게 객체, 그러니까 이 클래스 타입의 객체죠. 우리가 이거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이렇게 이거 지금 이름이 똑같고 매개 변수가 다르죠. 그래서 중복 정의가 되는 케이스입니다. 소멸자 또한 그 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배웠는데, 자, 소멸자는 중복이 불가하다. 왜냐하면 소멸자는 매개 변수가 없기 때문에 이름이 소멸자가 똑같다면 함수 이름은 똑같고 매개 변수가 없는데 뭐 구분할 수 있는 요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클래스 내에서 소멸자는 하나만 존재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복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그 중복에 대해서 넘겨줄 때 매개 변수에 관련된 디폴트 매개 변수에 하고 그다음에 함수 그 중복에 따라서 모호성을 모호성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